일 인 미용실을 하면서 진짜 좀 크게 느낀 게 어, 되게 디테일한 상담을 원하는구나. 정말 일 대일로 나만 신경 써주는 그런 니즈가 남자분들이 정말 강해요.
음.
왜냐하면 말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더 일 대일이 어려울 거라 생각했었는데.
어, 근데 이게 너무 많은 사람들과 그런 공장 같은 분위기로 형성돼 있는 헤어샵에서는 진짜 그 분위기에 압도된다고 해야 되나요?
음. 네. 아, 네. 음.
그래서 고객님들이 말씀을 잘 못하시거든요. 정말 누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정확히 찝어주는 거를 원하세요. 어, 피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긴 이제 쎄임 맨즈 헤어고 한남동에 바로 여기 유엔빌리지 앞에 위치해 있는 맨즈 헤어샵입니다.
일단 여기 입구 들어오시면 대기석이 대기하는 시간을 최대한 단축하기 위해서 좀 아늑하게 여기 약간 이쁜 공간, 제가 좋아하는 식물들과 이거 다 고객님들이 선물해 주신 거예요. 매장 분위기가 어떻냐고 여쭤보시면서 사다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테라스가 이제 홀딩 도어로 열리는 공간인데 요즘에 가을이어가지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와. 그리고 바로 이렇게 나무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좀 이런 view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 낮에 왔으면 더 예뻤겠다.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가 메인으로 고객님들 시술해드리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원장님의 메인 자리.
네, 맞아요. 메인 자리. 여기가 이제 고객님들 시술하시고 대기하시는 공간. 또 이렇게 흑경이 있어요.
음. 네.
너무 거울이 비춰지면 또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막 책도 이렇게 몇 권 꽂혀 있네요.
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책들이에요, 다.
어, 진짜요?
네, 이 책도 실제로 제가 읽은 책을. 그리고 여기 비밀의 공간이 있어요.
네.
여기가 저희 희가 실장님이 하시는 그 퍼스널 컬러, 네, 퍼스널 컬러 컨설팅하는 공간인데 일부러 이렇게 좀 뒤쪽에다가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좀 마련을 해놨어요.
네. 아. 음.
그래서 여기서 고객님들이 이미지 컨설팅 받으시고 이렇게 본인한테 맞는 컬러들도 좀 찾아가실 수 있게.
그리고 확실히 남자분들이니까 이렇게 립밤으로 색깔을 약간.
어, 맞아요. 립스틱이 좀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아, 그죠. 뭔가 어색하니까.
네, 근데 립밤은 진짜 많이 바르시거든요. 저희가 또 헤드 스파도 하고 있어서 남자분들 또 두피 신경 많이 쓰시니까.
그죠. 요즘 탈모도 엄청 관리 많이 하시고.
네, 맞아요.
아, 물 나오게.
스파도 네, 하실 수 있게
우와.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밖에선 진짜 몰랐어요. 음료 만드는 곳이 있다는 걸.
하고 이제 뭐 고객님들 옷 보관하는 데랑 또 저희 직원실도 있고.
음. 어, 여기가 직원실이에요?
네, 여기가 직원실이에요. 직원실 뭐 크게 별거 없긴 한데 어, 퇴근 안 했어? <laughs> 장난이에요.
깜짝, 아, 장난이셨다고요?
네, 장난이에요.
근데 여기도 샴푸실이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아, 여기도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또 여기 거울이 있잖아요.
네네.
서로 소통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자체가 되게 넓기도 하지만 그래도 더 알차게 활용하신 느낌?
네.
딱딱 분리되어 있고 그리고 또 뭔가 보여야 될 것들은 되게 잘 보이면서도
진짜요? 가리고. 네. 저 인테리어 칭찬을 진짜 많이 받았었어요, 옛날부터.
오, 아, 감각이 다 남다르신가 보다.
어, 근데 어, 그것보다는 뭔가 뿌듯하더라고요. 제가 엄청 좀 요청을 많이 해요, 까다롭게.
네.
근데 그걸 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지만 제가 엄청 요청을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는 편이어가지고 만족스럽게 나오니까 그 칭찬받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어, 아, 뿌듯함, 뿌듯함.
아, 이렇게 좀 이렇게 예민하게 하, 하길 잘했다.
네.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길 잘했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럼 이제 인터뷰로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원장님.
어, 안녕하세요. 네, 저는 쎄임 맨즈헤어 대표 원장 선진이라고 합니다.
와. 딱 그 인턴 끝나시고 바로 맨즈 헤어로 가야겠다라고 결정을 하셨던 건가요?
아니요, 저는 이제 원래는 여자 머리를 계속 했었고, 여자 머리를 배우다가 거의 디자이너를 이제 준비하는 단계였어요.
어, 네. 네네.
근데 제가 이제 어릴 때부터 좀 자기 객관화가 좀 잘 돼 있어서, 어, 나는 지금 뭐가 부족하지?
오.
라는 생각을 계속 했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근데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남자 머리를 너무 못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나는 지금 이거, 이거 좀 잘하고, 이거, 이거 못하니까 남자 머리 빨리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맨즈 헤어샵에 들어가서 배우려고 사실 퇴사를 했어요. 맨즈 헤어샵에 들어가서 제가 거기 원장님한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정확히. 여자 머리 하고 있는데 여자 머리를 다시 배울 생각도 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배우다가 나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를 뽑아주셨어요.
음. 오, 네.
거기서 이 년 동안 하다가 이제 맨즈 헤어샵을 차리게까지 된 거죠.
네.
배우고 있는 과정에서도 어, 여자 머리 다시 할 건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배웠어요, 사실. 왜냐면 정말 배우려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오. 딱 그 의도가 명확했으니까, 목적이.
네네. 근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죠.
근데 어떻게 오픈하시게 된 거예요?
네. 내 색깔이 너무 분명해지고, 아, 나는 미용 좋아하고, 그리고 여자 머리보다 남자 머리에 재능이 있고, 또 너무 재밌구나. 어, 근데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이 가치관과 철학이 너무 또 확실한 거예요.
음.
어, 그러면 이거 내 브랜드 만들어야겠다 해서 이제 바로 그냥 시작을 한 거예요.
음.
매장이랑 안 맞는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내 색깔이 너무 강해지면 사실 조금 독립을 하고 싶게 돼요.
음. 아, 그죠. 네. 자취하고 싶어지는 <laughs> 기분 본가 있다가.
네, 맞아요. 그런 거랑 좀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이제는 men's hair도 좀 많아지는 추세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제 제가 쎄임 소개글을 봤을 때 뭐 남성들을 위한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 곳 이런 멘트가 있었는데 인테리어일 수도 있고 아니면 메뉴일 수도 있고 어떤 디테일한 것들을 준비하셨는지 좀 듣고 싶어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일 인 미용실로 이제 삼 년을 하다가 이제 막 확장하기로 마음먹은 지가 일 년이 안 됐어요.
네.
근데 일 인 미용실을 하면서 진짜 좀 크게 느낀 게 어, 되게 디테일한 상담을 원하는구나.
네.
정말 일 대일로 나만 신경 써주는 그런 니즈가 남자분들이 정말 강해요.
음.
왜냐하면 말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더 일 대일이 어려울 거라 생각했었는데.
어, 근데 이게 너무 많은 사람들과 그런 공장 같은 분위기로 형성돼 있는 헤어샵에서는 진짜 그 분위기에 압도된다고 해야 되나요?
음. 네. 아, 네. 음.
그래서 고객님들이 말씀을 잘 못하시거든요. 뭐 일 대일 컨설팅 이런 게 너무 대중적으로 이제 많이 보편화됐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남자분들이 정말 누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정확히 찝어주는 거를 원하세요.
네. 네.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이미지 컨설팅을 해주는 그런 퍼스널 컬러까지 좀 접목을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이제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실장, 예, 희가 실장님이 하시는 거라서 저는 하지 않거든요.
음. 실장님께서, 네. 네. 실제로 많이 만족을 하시나요? 별로?
그게 이제 패션이라든지 뭐 색깔, 컬러, 뭐 메이크업 이것까지 다 봐주기 때문에 선생님들 후기가 막 오세요.
오. 와.
저 이제 요번에 뭐 쇼핑하러 가는데 이거 사도 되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보고 또 이렇게 뭐 선생님 저 요번에 이게 막 산 건데 파운데이션 컬러 이거 호수 맞는 거냐 이렇게 막 질문을 하시고 하더라고요.
네. 오. 음. 음.
남자분들한테 정말로 필요한 것들을 다 우리가 해드리자.
근데 전 진짜 의외인 게 여자분들은 표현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일 대일 컨설팅이 너무 흔하고 자기가 뭐가 필요한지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난 이게 좀 안 보였으면 좋겠다거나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맞아요. 음.
근데 남자분들은 하고 싶은데 몰라서 말을 못한 케이스.
네. 그리고 알고 있어도 말씀을 못 하세요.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라는 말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남자분들이.
음.
근데 그냥 정말 말 그대로 알아서 해주길 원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런 걸 하나하나 다 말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음.
그걸 조금 더 심층적으로 우리가 <laughs> 고객님들의 그런 니즈를 깊게 파고들면 사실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분위기를 만들자, 공장 같지 않은 미용실을 만들자라는 그런 생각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분위기를 만들고자 선생님들이랑 같이 좀 하시는 게 있을까요?
음. 음. 일단은 예약 조절이 좀 크고요. 저희가 시간 계산을 조금 확실하게 해서 절대로 이 한 자리에 세 명이 머물지 않게끔.
네.
그러니까 개인 선생님들마다 여기에 이제 잔류하고 있는 고객의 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제 생각에는.
음.
음.
되게 일부러 집중하기 위해서 좀 더 여유롭게 하시고 신경을 많이 쓰시는구나.
네, 맞아요. 그런, 뭐, 저희가 조금 더 시간을 내서라도 그런 분위기를 만들자라는 게 제일 컸던 것 같고, 그리고 뭐 메뉴 같은 것도 그냥 일반 펌이 아니라 스페셜 펌이라고 해서 이제 탈모분들을 위한 그런 특수 펌이 있어요.
네. 음. 네. 네네네. 남자분들도 그런 디테일함을 요구했는지 몰랐어요.
음.
그런 상황적인 것들에서.
네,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는 이제 men's hair가 너무 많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기준이 많이 높아지셨어요. 그래서 어, 여기도 이 머리하고 저기도 이 머리하고 고르는 거를 되게 어려워하시거든요.
오.
그래서 그런 차별성이 좀 있어야지 이런 데에서 좀 살아남지 않나.
음. 음. 그래서 다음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자면 이제 원장님 커트 가격이 좀 높은 편이잖아요.
네,
근데도 불구하고 다들 엄청 만족하시고 여기 아니면 안 간다 이런 분들을 제가 좀 리뷰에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네. 그 가격으로 정확히 한 이 년 반 됐거든요. 어, 그동안에 제가 느꼈던 거는 확실히 자기만의 특출나는 기술의 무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저는 커트 가격이 디자이너의 몸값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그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이 선생님이 정확히 가지고 계시는 그런 기술적인 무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고객님들은 그거를 보고 오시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커트 가격에 있어서 너무 자신감이 있다기보다는 어, 오셨을 때 내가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기술 무기가 있다라는 그런 확실함?
얼마인지 <laughs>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커트 가격?
네, 커트 가격은 칠만 오천 원이고 네, 펌 가격이 이십일만 원인데 일단 펌을 주력으로 많이 하고 있어서 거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가 다 펌 고객님이세요, 현재.
네. 음. 음. 가격이란 거는 그 사람에 따라서 저는 정말로 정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원장님한테 오는 고객님들이 이유가 너무 명확하잖아요. 내가 여기만 가야 분명히 나에게 채워질 수 있는 니즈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네. 음. 음.
그래서 막 맨즈 헤어에 대해서 객단가에 고민을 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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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남성 헤어로 어, 돈 어떻게 벌어? 뭐 객단가 어떻게 올려?
음,
이렇게 흔히 진짜 많이 얘기하는데 요즘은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그죠. 그죠.
충분히 가능, 가능하다는 거.
음,
근데 그게 커트로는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커트로서 그렇게 매출을 올려서 객단가 상승한다는 거는 사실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고 정말 주력으로 하고 있는 무기가 있어야 돼요.
네.
뭐 펌이든 염색이든 이것만은 확실히 자신 있다 하는 그게 있어야지 고객님들 그걸 믿고선 찾아주시기 때문에 고객님이 한번 만족하시면 사실 다른 데 못 가거든요.
음, 음, 음. 그죠.
그리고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게 돼요.
음,
저희 고객님들은 또 그런 단점을 커버를 하고자 하는 그 욕구가 되게 심한데 제가 그걸 또 엄청 중요하게 생각해요.
네. 음. 아, 진짜 세심한 분들이 모였네요.
네, 네. 머리 단점이 많은 <laughs> 고객님들.
커버 같은 거.
전 그런 고객님들이 좋아요.
약간 학구열이 뛰는. 어.
예전에는 막 멋있는 머리 좋았거든요.
네네.
연예인들 하는 머리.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이거는 아무도 해결 못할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머리를 하고 싶어요.
음. 쎄임은 세 분이 너무 가족 같은 거예요.
다 개개인마다 스토리가 좀 있어요. 여자 선생님은 이제 제 교육을 들으러 오셨다가 너무 저랑 잘 맞아서 어, 선생님 저랑 일해요 해서 제가 스카우트를 했고, 인턴 선생님은 저랑 예전에 같이 일을 잠깐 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손님으로 왔었는데 미용을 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너무 바쁘니까 이제 알바를 구한다길래 군대 가기 전에 군대를 전역하고 몇 년 뒤에 선생님 저 원장님이랑 일하고 싶어요 해서 다시 온 거예요. 내 사람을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일 인 미용실 그만하고 매장을 확장하게 된다 그러면 정말 진심으로 잘 통하고 나랑 결이 맞는 사람이랑 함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제가 마음을 먹고 난 후부터 이렇게 좋은 사람이 바로 나타난 것도 너무 신기하고 되게 감사하죠.
음. 음. 음.
시행착오가 없진 않았어요. 잠깐 다녀간 그런 알바생들 뭐 이렇게 있으면서 되게 저의 부족함을 그때 너무 크게 깨달아서 그걸 계기로 해서 한번 내가 확장을 해봐야겠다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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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기가 항상 약간 어, 더 성장해야겠다고 결심하셨을 때 더 좋은 일들 많이 일어나네요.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되게 큰 충격이 있었죠.
음. 어.
아, 난 진짜 사장으로서 원장으로서 자질이 너무 없구나. 나는 뭐랄까 일 인 미용실을 하게 되면 되게 이기적이어야 돼요.
왜 그렇게 느끼셨어요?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내 매출 그리고 내 매장 다 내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이기적인데 그게 이제 누군가가 들어왔을 때 갑자기 이타심이 막 바- 올라오고 이러긴 되게 어렵거든요.
음. 다 내가 책임져야 되니까. 그죠.
근데 그거에 너무 익숙해졌던 사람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음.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원장으로 성장을 해야 되는지 막 주변 사람들한테도 막 물어보고, 아, 이런 마음가짐이랑 이런 행동을 해야 되는구나 하면서 조금 이제 나아진 거죠.
음. 음.
많이.
좋은 분들이 모였어도 이런 방향성으로 좀 이끌어줘야 되겠다거나 아니면 우리 샵의 분위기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시는 노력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소통이나 이런 면에서.
어, 사실 많이 했어요. 네, 그런 것들 좀 많이 했는데, 어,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오너의 마인드이고요.
어,
첫 번째로.
네네.
그냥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해야 돼요.
음, 음,
계속 그런 분위기를 해줘야 되고, 그런 에너지를 막 불어 넣어줘야 되고.
네.
근데 이거는 완전 기본값이잖아요. 사실 원장으로서. 저희가 실제로 또 했던 거는 감사 그 일기라고, 이제 일이 끝나고 나서 서로 감사했던 내용들을 막 적어서 카톡에다 보내요.
음, 음, 네. 어, 단톡방에다가 같이.
네, 근데 그걸 이제 하자라고 얘기했는데 너무 흔쾌히 너무 좋다고 했고, 그걸 하면서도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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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원장님 계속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런 거 하자고 해줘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
근데 그거를 정확히 육 개월을 했는데 지금은 안 해요.
네. 네.
정말 자연스럽게 그냥 안 하게 된 거예요.
음.
그냥 서로 표현하고 말하고.
이미 우리한테 연습이 너무 잘 돼가지고 그냥 이제 일상이 돼버린.
네, 어, 맞아요. 그걸 해서, 맞아요. 그걸 해서 되게 이제 한마음 한뜻이 됐는데, 그러고 나서 그걸 안 해도 서로 소통이 되는 거예요.
와. 음.
아니면 거기다 적었던 거를 직접 말로 한다거나.
음. 그러니까 이게 좋은 사람들이 모인다고 해서 끝이 사실 아니라 어떤 노력을 서로 하느냐, 그리고 그 주축에서 진짜 리더가 어떤 식으로 이 사람들이 품느냐가 그게 결국에는 쎄임이 그렇게 좋은 분위기로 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싶긴 해요, 솔직히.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음, 음. 마음고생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좋은 직원들이랑 하고 있다는 건 알지만 이걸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는 생각에 어, 조금이라도 이제 이 분위기가 조금 달라질 것 같으면 바로 재부팅.
음. 어.
<laughs> 다시 어, 뭘 해결해야 되지?
음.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진짜 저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게 다 매출이랑 연결되고 그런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런 거죠.
어, 너무 좋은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우리가 막 억지로라도 웃으면 뇌는 웃고 있다고 인식한다고 하잖아요.
네. 네네네, 맞아요. 음, 그런 것처럼.
음. 그럼 이제 이 화에서 좀 원장님 얘기를 더 해보는 걸로 할게요.
네. 네.